표준정규분포. 자, 정규분포는 기호로 써주면 어떻게 쓴다? N, M, 시그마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평균 분산 이렇게 쓸 수 있는데 표준정규분포는 뭐냐면 평균 영, 표준편차 일인 정규분포야. 즉 N, 영, 일 이런 꼴이라는 거야. 그래서 정규분포 N, M 시그마 제곱인 것을 N, 영, 일이 되게 이렇게 바꿔주는 것을 표준화라고 해. 자, 표준화를 어떻게 시켜주냐면 표준화는 어떤 확률 변수 x가 있었어. 그 x를 요렇게 바꿔주는 게 표준화야. 어떻게 했냐면 x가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를 때 그 x에다가 평균을 빼고 표준편차로 나눠주는 거 있지, 그치? 평균 빼고 표준편차로 나눠주는 걸 표준화라고 해. 그렇게 표준화를 하고 나면 얘의 평균은 영, 분산은 일이 되게 된다라는 거야. 자, 정말, 정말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보자. 자, 여기에서 가정에서 뭐라고 했냐면 x가 이걸 따른다는 거는 이엑스 평균은 m이고 분산 브이엑스는 시그마 제곱이라는 뜻이지. 자, 가정에서 이렇게 얘기했고 그때 얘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m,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m의 평균이 정말 영이 되는가? 자, 그러면 얘는 이에 요렇게 요렇게 쪼개서 쓰면 시그마분의 일 x 빼기 시그마분의 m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거 했지? 시그마분의 일 이엑스 빼기 시그마분의 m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엑스가 뭐였어? 이엑스가 m이었지. 이엑스가 m이기 때문에 시그마분의 m 빼기 시그마분의 m 해서 영이 되는 거야. 얘 평균 영이라는 거 나왔지? 이번에는 분산 V의 시그마 x 마이너스 m 이걸 구해보면 이것도 나누어서 쪼개서 쓰면 시그마분의 일 x 빼기 시그마분의 m, 그리고 어, 여기가 E가 아니라 V지, 그치? 자, V 분산 구하고 있으니까. 근데 분산은 요 부분 더하고 빼는 부분은 볼 필요 없기 때문에 V의 시그마 x, 시그마분의 일 x에서 시그마분의 일이 앞으로 빠져나가지. 요거 상수니까 제곱해서 나가. 시그마 제곱분의 일 브이엑스가 될 건데 브이엑스가 시그마 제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시그마 제곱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제곱해서 일이 되는 거야. 분산 일 됐지. 그래서 이렇게 표준화를 시키고 나면, 여기에서 이렇게 표준화를 시키고 나면 이 확률 변수는 정규분포 영, 일을 따르게 되는 거야.
자, 그 정, 증명 여기 또 있으니까 읽어보고 확인하고 풀어보고. 그 다음 표준정규 분포표라는 건 뭐냐면 어, 표준정규 분포표라고 해서 이제 교재마다 있는데 뒤에 보면 확률을 표로 딱 만들어준 게 있어. 어떤 확률이냐면 평, 표준화시킨 이 평균 영, 분산 일을 따르는 이 Z라는, 요걸 이제 Z라고 쓸 거거든. 이렇게 길게 안 쓰고 그냥 Z라고 쓸 거거든. 얘를 Z라고 쓸 건데 이거에 대한 어떤 확률들이 표에 이렇게 쫙 나와 있어. 그래서 확률 구할 때 사실 확률은 넓이라고 했는데 확률은 넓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하지, 그치? 그래서 이런 확률들을 뒤에 표로 딱 주는 거야. 근데 만약에 평균, 우리 사실 그렇잖아. 시험 치면 평균 다 다르고, 뭐 예를, 예를 들어서 키를 쟀다. 그럼 키의 평균은 또 다르고 다 다르지. 그걸 전부 다 표로 줄 순 없잖아. 그래서 이제 표준화를 딱 시켜서 평균 영, 분산 일이 딱 되게 표준화 시킨 그걸 가지고 확률에 대한 표를 갖다가 뒤에 주는 거야. 그걸 읽으면 돼. 자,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보자, 문제를. 자, 문제를 풀어보면 어떤 키, 키 평균이 백칠십, 표준 편차가 삼인 그 키가 정규 분포를, 키가 정규 분포를 따르고 있어. 평균 백칠십, 표준 편차 삼인 정규 분포를 따를 때 키가 백칠십육 이상일 확률을 구하시오 하고 이런 표를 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Z는 표준화 시킨 거지. 이건 대문자 Z고 이건 소문자 Z야. Z는 표준화를 시켰어. 표준화를 시켰다. 그럼 정규 분포가 요렇게 종 모양으로 생긴 거고 이 딱 가운데가 평균인데 표준화를 시켰으니까 평균이 영이지, 그치? 그리고 영에서 Z, 여기가 Z축인데 Z가 어디엔가 이런 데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 숫자가 주어져. 일이나 이 이렇게 될, 될 건데 어쨌든 Z가 여기 있으면 영부터 Z까지의 확률, 즉 여기에 넓이를 얘기하는 거지. 이 넓이가 여기 있는 숫자들인 거야. 예를 들면 Z가 일 점 오, 여기가 일 점 오, 여기가 일 점 오면 영에서 일 점 오까지 요 확률은 영 점 사삼삼이다. 이런 식으로 읽어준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걸 다시 보면 키가 정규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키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에서 X, 키를 만약에 X라고 한다면 이 X는 정규 분포 N, 그리고 평균 백칠십, 표준 편차 삼, 그래서 삼의 제곱 이렇게 따른다는 거지. 근데 구하고 싶은 건 키가 백칠십육 이상. 자, 요걸 그대로 기호로 옮긴다. 키, 키를 X라고 했지? 그럼 X가 백칠십육, 백칠십육 이상 일 확률 P 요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쓰면 되고 우리는 얘를 구하고 싶은데 x가 아니라 z로 바꿔야지 이 표를 읽을 수 있잖아. 즉, 얘를 표준화시키는 거야. 자, 표준, 표준화시키는 방법 한번 해보자. 표준화라는 거는 그 확률 변수 x에다가 평균 m을 빼고 시그마로 나누는 거지. 자, 하는 방법. 여기 무조건 z라고 써. 사실 z라는 거는 x에서 평균 백칠십을 빼고 표준 편차 삼으로 나누는 거지. 이거 알지? 어, z라는 거는 백칠십, x에서 백칠십을 빼고 그 다음에 삼으로 나누는 거긴 한데 이렇게 길게 쓰지 말고 어차피 얘를 z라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냥 z라고 써. 그리고 크거나 같다. 근데 여기에 백칠십 빼고 x에다 백칠십 빼고 삼으로 나눴으니까 얘도 똑같이 해야 되겠지. 백칠십육에서 백칠십을 빼고 그걸 삼으로 나눠야 되는 거야. 그럼 얘를 계산해주면 P, Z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봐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표에는 전부 다 영부터 얼마까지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얘를 정규분포 곡선으로 다시 나타내 보면, 아이고, 여기가 Z축이고 여기가 영이지. 평균 영이고 그 다음 Z가 이, 이는 여기 어디엔가 이가 있을 텐데 우리가 구하려는 확률은 이 부분이야. 이 부분인데 여기 표에는 영부터 이까지 요 부분이 주어져 있지, 그치? 이 부분의 확률이 주어져 있고 우리는 얘를 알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확률의 합이 얼마였어? 일이지. 이 전체 넓이가 일인데 딱 여기 영부터 시작하면 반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 전체의 확률은 얼마가 돼? 영 점 오가 되지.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를 알고 싶다면 영 점 오에서 여기 이 넓이를 빼면 될 거 아니야. 이 넓이는 영에서 이까지의 확률이니까 여기에서 읽어보면 영에서, 영에서 이까지, 그러니까 Z가 이일 때니까 확률이 영 점 사칠칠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영 점 오 빼기 영 점 사칠칠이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 설명이 여기에 다 있어. 자, 그 다음 어, 뭐 어떤 문제에서 확률이 최대가 될 때 뭐 어떤 조건을 찾으시오. 그러면 확률은 언제가 최대가 되냐면 딱 여기 양쪽 값이 평균을 중심으로 딱 대칭되게 있을 때, 다른데 어차피 요 간격은 일정할 거고 다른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딱 평균을 중심으로 딱 요렇게 대칭되게 있을 때 그때 확률, 즉 이 넓이가 최대가 되기 때문에 요 양 끝에 중점이 평균이 되는 거야. 최대가, 확률이 최대가 된다고 했으면 이 둘의 중점이 평균과 같다. 요렇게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 이건 무슨 뜻이냐면 정규분포에서 x일 때의 확률과 백 마이너스 x일 때의 확률이 같다고 했잖아. 확률은 여기 요 점의 좌표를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치? 자, 여기 같다. 그 말은 이것도 여기 여기 같은데 이 그래프 자체가 평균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와 얘의 중점이 딱 중간이 평균이 되는 거야. 그래서 평균을 구하고 싶으면 이 둘, x와 백 마이너스 x의 중점을 찾아주면 그게 평균이 되는 거지.